찬송가 사백삼십오 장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사백삼십오 장입니다. 찬송가 사백삼십오 장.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 안일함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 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고 말씀하신 그 말씀과 약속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또한 오늘 아침에 주님 앞으로 나와왔습니다. 주의 은혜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자들이오니 우리의 마음의 상함과 우리의 마음의 가난함을 하나님 주님께서 보시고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가 주님 앞에 드리는 우리의 기도를 주님께서 응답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가장 귀하신 주님을 오늘 하루도 하나님 경험하며 살아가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여호수아서 이십이 장 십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여호수아서 이십 장 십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수아서 이십이 장 십 절에서 이십이 절입니다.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 지파가 가나안 땅 요단 언덕가에 이르자 거기서 요단가에 제단을 쌓았는데 보기에 큰 제단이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들은즉 이르기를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 지파가 가나안 땅의 맨 앞쪽 요단 언덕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한 쪽에 제단을 쌓았다 하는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이를 듣자 곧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실로에 모여서 그들과 싸우러 가려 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를 길르앗 땅으로 보내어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 지파를 보게 하되 이스라엘 각 지파에서 한 지도자씩 열 지도자들을 그와 함께 하게 하니 그들은 각기 그들의 조상들의 가문의 수령으로서 이스라엘 중에서 천부장들이라. 그들이 길르앗 땅에 이르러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 지파에게 나아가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온 회중이 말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이스라엘 하나님께 범죄하여 오늘 여호와를 따르는 데서 돌아서서 너희를 위하여 제단을 쌓아 너희가 오늘 여호와께 거역하고자 하느냐. 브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회중이 재앙이 내렸으나 오늘까지 우리가 그 죄에서 정결함을 받지 못하였거늘 그 죄악이 우리에게 부족하여서 오늘 너희가 돌이켜 여호와를 따르지 아니하려고 하느냐. 너희가 오늘 여호와를 배역하면 내일은 그가 이스라엘 온 회중에게 진노하시리라. 그런데 너희의 소유지가 만일 깨끗하지 아니하거든 여호와의 성막이 있는 여호와의 소유지로 건너와 우리 중에서 소유지를 나누어 가질 것이니라. 오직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 외에 다른 제단을 쌓음으로 여호와를 거역하지 말며 우리에게도 거역하지 말라. 세라의 아들 아간이 온전히 바친 물건에 대하여 범죄함으로 이스라엘 온 회중에 진노가 임하지 아니하였느냐. 그 죄악으로 멸망한 자가 그 한 사람만이 아니었느니라 하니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수아와 함께 가나안 땅으로 들어온 이후 그들은 가나안의 주요 왕들과 전쟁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유업으로 주신 가나안 땅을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요단강 서쪽 지역을 아홉 개 반지파가 제비를 뽑아서 나누어 분배받았고, 그리고 맨 마지막에 레위인들이 이스라엘의 각 지파의 지역을 성과 목초지로 분배받았습니다. 이로써 이스라엘 열두 지파가 모두 자신들의 땅을 분배받음으로 약속의 땅 가나안을 점령하게 됩니다.
이 모든 과정이 끝난 이후 모세 시대 때 요단 동편 땅을 분배받았던 르우벤, 갓 그리고 므낫세 반지파는 이제 자신들의 기업으로 받았던 요단 동편 땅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요단 동편 땅으로 돌아가는 그 두 지파 반이 요단 언덕에 큰 제단을 쌓는 일이 일어납니다. 오늘 본문 십 절에 보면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지파가 가나안 땅 요단가에 이르자 거기서 요단가에 제단을 쌓았는데 보기에 큰 제단이었더라. 요단 동편 지파들이 이 대단, 이 제단을 쌓은 이유는 요단 동편 지파들 역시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던 자들인 것을 나타내는 증거물과도 같은 것이었습니다. 근데 성경을 보면 믿음의 선진들이 이전에 돌을 사용해서 제단을 쌓는 일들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믿음의 선진들이 제단을 쌓았던 이유는 주로 두 가지 이유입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이나 그리고 때로는 다른 우상을 섬기기 위한 제사를 위한 용도로 제단을 쌓는 일이 있었습니다. 노아도 홍수 이후에 돌로 제단을 쌓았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과 이삭, 야곱 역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그들이 장소를 이동할 때마다 제단을 쌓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이 당시는 성막이나 성전과 같은 지정된 장소에서 제사를 드릴 수가 없었기 때문에 그들은 가는 곳곳마다 돌을 이용해서 제단을 쌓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성경에서 제단을 쌓는 두 번째 이유는 어떤 사건이나 사건을 기념하거나 그리고 어떤 언약, 계약을 확실하게 하기 위한 증거물로 제단을 쌓는 일이 있었습니다. 창세기에 보면 야곱이 그의 삼촌 라반과 언약을 맺는 장면이 나오는데 그때 그들은 기, 그 언약을 기념하기 위해서 야곱이 돌을 가져다가 무더기를 이루고 그리고 그 돌 무더기를 언약의 증거로 세우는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여호수아서에서도 사장에 보면 그들이 요단강을 걷는 이후에 하나님께서 요단강을 말리셨다라는 것을 기념하고 그리고 그의 후손들이 그것을 기, 어, 기억하게 하기 위해서 요단에서 취한 열두 개의 돌을 가지고 돌을 세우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요단, 요단 동편 두 지파가 이 두 번 그들이 요단가에 제단을 쌓은 이유는 두 번째 의미로 그들 역시 비록 자신들의 지파, 자신들의 지파들과 그리고 요단 서편의 지파들이 요단강을 기준으로 나누어져 있지만 그들 역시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인 것을, 그들 역시 하나님께서 세우신 성막에서 하나님께 제사 드릴 수 있는 자들인 것을 기념하고 그리고 후손들에게 알리기 위한 목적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좋은 의도로 제단을 쌓았지만 요단 서편 형제들과 소통함이 없이 이 일을 했기 때문에 이 일은 큰 오해를 사게 됩니다. 어, 우리도 경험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처럼 때론 좋은 일들도 소통하지 않고 서로 대화하지 않으면 그 좋은 의도가 오해를 살 수가 있습니다. 요단 서편 지파들은 요단 동편 지파들이 행한 이 일을 어, 보고 어, 그들은 오해를 해서 그들이 하나님을 반역한 것으로 여기게 됩니다. 오늘 본문 십일 절 십이 절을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들은즉 이르기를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지파가 가나안 땅의 맨 앞쪽 요단 언덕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한 쪽에 제단을 쌓았다 하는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이를 듣자 곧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실로에 모여서 그들과 싸우러 가려 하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한 이후 그들은 광야에서 성막을 세웠습니다. 성막이 세워진 이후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직 성막에서만 제사를 드릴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요동, 요단 동편 지파들이 제단을 쌓았다라는 이 소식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요단 동편 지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 이제 어, 성막이 아닌 다른 곳에서 제사를 드리는 우상숭배의 길을 선택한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이 소식을 들은 요단 서편 지파들은 이 일을, 이 이야기를 보고 이 사, 이 상황을 보고 아주 두려워했고, 그리고 이 문제를 속히 해결하기를 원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조금 전에도 읽었던 십이 절을 보면 그들은 이 소식을 듣자마자 곧, 곧 이스라엘, 곧 이스라엘 온 회중이 실로에 모였다라고 합니다. 그들이 실로에 모인 이유는 요단 동편 지파들과 싸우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동족과 싸우기 위해서 신속하게 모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스라엘 안에 죄의 문제가 생겼다고 생각했고, 그리고 그들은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신속하게 모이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비록 오해로 인한 것이지만 그들은 이스라엘 백성들 안에 죄의 문제가 오랜 시간 동안 머물러 있기를 원치 않고 있습니다. 이제까지 가나안 땅을 점령하기 위해서 자신들과 함께 싸웠던 요단 동편 지파들이었지만, 그러나 그들은 그들과 싸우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았고, 그리고 그들과 싸우려 하는 것을 꺼려하지도 않았고 머뭇거리지도 않습니다. 그들은 단호하게 비록 자신의 민족과 민족이지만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해결하기 위해서 단호하게 일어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자신의 동, 동, 동족들이 죄를 지었다고 판단하고 그들과 싸우러 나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금 이 모습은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금송아지를 만들어 하나님을 반역했을 때 자신의 지파들을 지파들과 싸우기 위해서 일어났던 레위 지파를 어, 생각나게 합니다. 이 당시 레위 지파들 역시 하나님의 편에 서서 죄를 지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진노를 어, 나타내기 위해서 칼을 들고 자신의 동족들을 죽이는 일이 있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 역시도 자신의 민족을 대항해서 하나님의 진노를 쏟아붓기 위해서 일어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과거 레위 지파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그 일을 행했던 것처럼 지금 이스라엘 지파들 역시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조금의 죄도 자신들 안에 스며드는 것을 허용하지 않으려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요단 동편에 도착했을 때 자신의 형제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늘 보면 십육 절에서 십팔 절에 보면 여호와의 온 회중이 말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이스라엘 하나님께 범죄하여 오늘 여호와를 따르는 데서 돌아서서 너희를 위하여 제단을 쌓아 너희가 오늘 여호와께 거역하고자 하느냐. 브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회중에 재앙이 내렸으나 오늘까지 우리가 그 죄에서 정결함을 받지 못하였거든 그 죄악이 우리에게 부족하여 오늘 너희가 돌이켜 여호와를 따르지 아니하려고 하느냐. 너희가 오늘 여호와를 배역하면 내일은 그가 이스라엘 온 회중에게 진노하시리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의 범죄함의 결과가 하나님의 진노라는 것을 그들의 경험을 통해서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이러한 일들이 다시 자신들의 민족 안에 일어날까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비록 오늘 우리가 본문에서 나타나는 이 일들이 오해에서 비롯된 것이지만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지고 있었던 죄에 대한 두려움, 하나님을 경외하는 태도가 어떠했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죄의 결과 그리고 그로 인한 하나님의 심판을 통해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어떤 죄라도 자신들의 민족 안에 허용되지를 않기 위한 단호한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의 문제를 가벼이 여기지 않고 그들은 속히 그 문제를 해결하기를 원했던 그들의 마음의 태도를 우리가 살펴보면서 우리 역시도 죄의 문제를 우리가 어떻게 대하고 있는지, 그리고 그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떠한 마음의 태도, 그리고 어떻게 어떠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이 죄의 문제를 다루고 있는지 우리들의 마음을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죄의 문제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우리의 삶 가운데 더 깊이 있게 스며들 수밖에 없고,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은 더 어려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는 그 단호한 마음 역시도 무뎌질 수밖에 없습니다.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가장 신-, 좋은 방법은 그 죄의 문, 죄가 우리의 삶 가운데 스며든 그 순간에 그것을 배격하고 그것을 단호하게 거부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문제와 싸우기 위해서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일어났던 것처럼 단호한 마음으로 일어나는 것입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혹시 해결하기 원하시는 죄의 문제, 지금 우리가 결단하기를 원하는 문제가 있다라고 느껴진다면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단호하게 이 문제 앞에 일어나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결단하는 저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삶의 모습을 보았 보여주었던 것처럼 우리들의 삶 속에서도 언제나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죄의 문제를 가벼이 여기지 않고 그 문제를 심상히 여기지 않고 우리의 삶 가운데 계속적으로 하나님께서 그 문제를 보여주실 때마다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그 문제들을 해결하며 나아가는 저희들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의 문제에 민감하여 비록 자신들과 함께 싸웠던 자신들의 동족이었지만 그들과 싸우기 위해서 단호하게 일어났던 모습을 우리가 봅니다. 우리들 역시도 죄의 문제를 가벼이 여기지 않고 단호하게 죄의 문제를 해결하고 언제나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삶 가운데 가장 최우선순위에 두고 살아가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